안녕하세요. 청년부 새가족 유영찬입니다. 칠월 둘째 주 영광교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영광교회 새성전 착공 감사 예배가 양평동 새성전 부지에 있었습니다. 전교인이 함께 모여 예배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렸고 예배 후 테이프 커팅과 첫 삽뜨기 행사를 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협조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맥추 감사주일로 드립니다. 첫 곡식을 거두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배 안내입니다. 오늘 금요일인 십오일 저녁 여덟 시에는 제사십팔 차 금요 성령 집회로 모입니다. 많이 참석하셔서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선교부 소식입니다. 캄보디아에서 사역하시던 김성진 선교사님께서 국내 사역을 위해 귀국하셨습니다. 교육부 소식입니다. 청소년부에서 수련회가 이번 주 토요일인 십육일부터 일박 이일의 일정으로 가평에서 진행됩니다. 부럽지가 않아 라는 주제로 진행되는 수련회 가운데 많은 은혜 체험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와 협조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주일학교 여름 행사를 위한 수박 헌금에 적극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장택규 목사님의 사모님이신 이유미 선교사님께서 십사일 강남 세브란스 병원에서 수술을 받으십니다. 기도 부탁, 기도 부탁드립니다. 장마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건강하게 한 주간 승리하며 사세요. 이상 일일 아나운서 청년부 새가족 유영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